누가복음 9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날을 주시고 또 새날에 말씀하여 주셔서 그 말씀으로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9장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많은 일들, 모든 사업 프로젝트는 보통 한 사람의 꿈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사업이 또 성공을 하려고 그러면 그 한 사람의 꿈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동원을 합니다. 함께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있는 이 가장 귀한 꿈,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또 하나님의 구원, 그 영원한 생명을 이 땅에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꿈을 가지시고 예수님을 보내셨고 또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다가 이제는 하늘로 승천하시고 우리에게는 성령을 보내주시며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제자들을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사 그 제자들을 보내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꿈을 가지고 계시고 그 하나님의 꿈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또 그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을 파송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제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경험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사명이 있다라는 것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제자 되어지고 자녀 되어진 우리가 동일하게 그 꿈과 소망을 가지고 해야 할 사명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오늘도 살아가려고 할 때 살아가는 삶의 목적과 사명이 분명히 있다. 예수님의 꿈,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우리의 꿈과 소망, 사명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이 있잖아요. 생명. 오늘도 오늘을 살아있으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는데 그것은 살아있으라는 명령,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에는 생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왜 살아있어야 되는가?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할 사명, 꼭 이루어야 될 사명이 있다는 것 또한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해야 할 사명을 주셨다. 자신의 사역에 동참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제자들을 왜 불렀습니까? 베드로를 불렀을 때 사람 낚는 어부요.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 사람을 지옥이 아닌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 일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자들을 불렀을 때 그 제자들이 평범한 어부였죠. 아무것도 훈련받지 않은 소박한 평신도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평신도들을 데려다가 이제 계속 예수님께서 같이 다니시면서 보여주셨어요. 무엇을 보여주셨나? 사람에게 다가가는 법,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을 같이 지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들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라라고 말씀하셨으면 어쩌면 걱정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어떻게 가겠는가? 무엇을 하겠는가? 근데 실상 생각해 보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과 같이 지내시면서 그들에게 무엇을 말해야 될지 그것을 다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예수님의 하는 일들을 다 보이셨고 그들을 보내실 때 하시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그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지내는 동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해야 될지 다 보이셨다라는 거예요.
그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제자들에게 가장 귀한 선생님이고 동역자이고 모든 것들을 함께 할 수 있었던 예수님이 함께 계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할까, 어디로 갈까 염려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던 것을 기억해서 그것을 그대로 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한 사람이 10걸음을 가는 것보다 10사람이 한 걸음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이제 이 땅의 개혁가들, 운동가들이 하는 말이 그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동참시키기 위해서 한 사람이 10걸음을 가는 것보다 10사람이 한 걸음을 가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뛰어난 한 사람이 많은 일, 1000걸음, 10,000걸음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천천히 가더라도 10,000명이 한 걸음을 동일하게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이 바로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특출난 사람이 큰 일을 많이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10사람이, 10,000사람이 동일한 한 걸음을 가는 거예요. 그때 그 한 걸음이 무슨 걸음인가? 한 걸음, 요 말이 참 중요한 말인데 그 한 걸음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가신 그 걸음입니다. 많은 시민운동가들은 그냥 한 마음이 되어지자, 이렇게 인간의 뜻을 막 모아서 목표점을 하나로 딱 해서 가면 효과가 크다, 그런 의미로 얘기할지 모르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한 분, 예수님의 그 한 걸음, 예수님이 가신 그 일이 만 걸음과도 같은 큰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 제자들이 동일한 10사람이 10,000사람이 한 걸음, 한 걸음만 가면 됩니다. 근데 그 한 걸음이 무슨 걸음인가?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대로 한 걸음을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들은 한 걸음으로 하나 되어지는 것, 그렇게 해서 뭔가 일을 만들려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제자들이 가야 되는 그 한 걸음은 유일한 한 걸음, 예수님이 가신 그 걸음, 그 한 걸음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만 걸음보다, 한 사람의 특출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혼자서 만 걸음, 억만 걸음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온 제자들이 예수님과 똑같은 한 걸음을 할 때 그 한 걸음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셔서 만 걸음으로, 억만 걸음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제자들에게 예수님과 똑같은 그 한 걸음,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작지만 한 걸음을 온 성도들이 함께 한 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는 그 걸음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신다. 그때 그 한 걸음은 예수님과 한 것과 똑같은 은혜의 걸음, 헌신의 걸음, 온전히 주님을 사랑하는 그 걸음일 때 그 한 걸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셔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셨어요. 그게 무엇인가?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신다. 이것이 성도와 제자들의 사명입니다. 오늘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 우리는 이 세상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무엇하러 살아야 되는가? 다른 것이 아니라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나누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제자들의 삶의 사명은 분명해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나타내는 것이고, 그래서 먼저 주님의 복음을 내가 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거예요. 내가 지옥을 살거나 짜증을 살거나 화를 살거나 옛사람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끝장내고 내가 주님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의 새 나라를 내가 먼저 사는 거고, 그 나라, 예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그 나라를 내가 소유하고 알므로 그것을 이제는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삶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을 경험하고 누리고 그 누린 하나님의 나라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사명이 있다. 사명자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믿음은 어디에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는데 그 말씀의 핵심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사명이 펼쳐진다는 것을 알고 오늘도 이 말씀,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왜? 그 안에 가득 찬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이 있기 때문에. 예, 손대면 톡 하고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헌신이고 하나님의 나라이고 예수님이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3절 말씀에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이렇게.
우리의 사명의 길은 여행자의 길이다라는 거예요. 여행자의 길을 살아가는 인생이요. 이 땅에서 머물고 그냥 주저앉아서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떠나는 인생이다. 한 곳에 정착해서 그것에 퍼질러 앉아서 이것을 다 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주의 사명을 위하여 떠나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떠나려고 할 때 주님께서 당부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이유를 아시겠죠? 첫 번째 이유는 뭔가 하면 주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이 인생길, 떠나가는 인생길에서 너무 염려하지 마라 라는 거예요. 예, 사역자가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할 때 염려가 되잖아요. 내가 잘 살 수 있을까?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여유 있게 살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염려가 생기는데 그 염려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렇게 주의 일, 주의 사명을 가지고 떠나가다가 보면 어렵지 않을까? 그 염려가 있을 때 하시는 말씀 첫 번째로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너가 주의 이름으로 길을 떠나고 무엇을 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함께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채우실 것이다. 그래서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이 얘기는 너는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를 채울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가끔 이제 선교 여행 가다 보면, 아, 선교 여행 왔으니까 어려움을 겪어봐야지 뭐 이러면서 약간 힘들게 훈련할 때가 있어요. 여기 보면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라고 했으니까 한 벌 옷으로 그냥 견뎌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선교의 길은 고생이니까 당신들도 고생해봐라, 이렇게 훈련할 때가 있어요. 근데 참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 선교 일은 정말 힘들구나, 그걸 경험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때 하나님의 뜻은 그런 뜻이 아니에요. 선교하니까 너 고생해봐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선교할 때 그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너를 책임지고 돌본다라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얘기는 너 아무것도 없어도 부족함이 없을 거다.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부족함이 없도록 누가 채운다? 내가 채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두 벌 옷을 가질 필요도 없을 정도로 내가 한 벌 옷이 있으면 또 다른 옷을 내가 준비해서 너를 입히고 책임질 거라는 얘기지, 너 한 벌 옷 가지고 고생해라 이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마라. 이 얘기는 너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먹이고 내가 책임지고 너가 사역할 동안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책임지신다 라는 얘기지. 그거 가져다가 너 한 벌 옷으로 고생 직살나게 해라 이런 얘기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는 얘기는 주님께서 너를 돌보시고 너와 함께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책임지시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앞으로 선교하면 고생하겠구나 라고 얘기를 듣지 마시고 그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돌봐주시고 이 일을 감당케 하신다라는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으로 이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물질적인 준비 없이 갔습니다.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는 일, 그 일을 위한 능력과 권세를 위해 하나님을 신뢰하듯이 그들은 모든 일용할 양식과 체력을 위해서도 예수님을 신뢰해라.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채우신다. 그 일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래서 여행을 갈 때 아무것도 가지지 마라. 사람들은 자꾸 가지면 뭐 하려고 그럽니까? 그 소유 의지로 자기의 일들, 자기의 역사를 만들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동안 선교의 일들을 할 때에 많이 가지고 가려고 했죠. 돈이 있어야지 돕고 돈이 있어야지 많이 역사를 한다 이러는데, 예, 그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둘째로 주의 말씀을 전하는 여행객이 해야 될 일로 4절 말씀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이제 제가 인도에 가가지고 그 선교를 할 때 이제 각 집집마다 방문을 하거든요. 이제 방문을 해서 선교를 하다 보면 주의 말씀을 증거하려고 들어가는데 그 인도에 있는 그 사람들은 워낙 이게 유목 내지는 떠나는 삶을 오래 살아서 그런가 그 집집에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제가 여기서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여기서 하룻밤 묵어도 되겠습니까? 우리는 말씀을 전하는 자들인데 갈 곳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영접해 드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때 은근한 마음으로 되어지는 건 뭔가 하면, 잘 사는 집에 들어가면, 여유가 되어지는 집에 들어가면 대접이 달라요. 저녁을 맛있게 해주고 <laughs> 좋은 잠자리를 주거든요.
근데 조금 가난한 집, 허름한 움막 같은데도 가능하면 잘 데가 있다고 그냥 이렇게 초대해 드리는 것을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가난한 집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잠자리 불편한 거예요. 저녁도 본인들이 먹던 거 이렇게 같이 나눠주니까 먹을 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어떤 집에 들어가기를 원해요? 좋은 집, 잘 사는 집, 대접 잘하는 집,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 있는 얘기는 뭔가 하면 이 각 마을이 서로 다른 상황을 제공하다 보니까 가능하면 제일 좋은 집, 가장 친절하고 관대한 집, 좋은 주인을 찾아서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좋은 대접을 받기 위하여 이렇게 돌아다니는 경우가 혹 생길까 봐 하는 얘기가 여기저기 다니지 말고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그냥 거기에 머물다가 거기에서 오래 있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떠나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나 조건을 보지 말고 그냥 유할 집이 정해지면 떠날 때까지 거기 머물러 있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족한 줄로 알고 거기에 머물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거부하더라도 열받지 말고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다음 길로 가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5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이 얘기는 뭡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안 받아들여지는 집이 있다. 소위 말하자면 복음을 안 받아들여서 우리가 느끼기에 실패한 것처럼 느낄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일에 대한 결과에 너무 마음을 두지 마라 라는 얘기고, 그래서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그리고 그들에게 이 집이 하나님과 관계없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부한 그 분명한 증거를 남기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세상의 형편, 하나님을 거부한 그 형편의 증거를 삼으라고 먼지를 떨어버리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먼지를 세상에게 분명히 돌려주고 제자들에게 있어서는 그 먼지를 남겨두지 말아라. 이 세상에 있는 먼지와도 같은 그 신세와 제자의 관점은, 제자와의 관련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표징으로 삼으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 사람들은 세상의 먼지와 같이 없어지는 그런 존재들이다라는 표시를 남기고 그것과는 제자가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그 사인을 남기고 떠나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대로 행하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그래서 예수님의 그 복음이 나타나고 있는 그 역사를 누구도 제자들도 온전히 감당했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생명을 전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행을 어디까지 갑니까? 땅끝까지요. 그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 이때 생각해 볼 것이 여행을 떠날 때 그 땅끝이 어디인가? 땅끝. 우리가 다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는 교회를 떠나서 이제 다녀야 되는가 이 생각을 할 때, 그때 우리가 다녀야 되는 그 여행, 그 땅끝이 어딘가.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이제는 굳이 여행을 다닐 필요가 없을 지경이 되어졌어요. 왜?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예. 굳이 예수님을 안 믿는 동네를 찾아다닐 필요도 없이 우리의 주변에 정말로 땅끝과도 같은 이 우리의 이웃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땅끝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생각할 게 지리적으로 장소적인 끝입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가야 할 가장 마지막 곳, 먼 곳이 땅끝인데 그곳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요즘에 복음을 전할 때 가장 박해가 심한 곳이 어디입니까? 예. 예. 가장 심한 곳이 어딘가 하면 세계 기독교계에서 연구한 결과로 보면 박해 1위가 북한이에요. 근 10년 이상 아프간에서 무슨 일이 있어서 박해가 심해지지 않는 한 첫 번째가 <laughs> 북한이었고, 그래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고, 땅끝 영어로 얘기하면 to the end of the world예요. 세상의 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기 가장 힘든 곳, 그렇게 봤을 때 지리적으로 땅끝 마을이 되어줄 수도 있고, 요즘 같아서는 우리의 이웃들하고 접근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게 보면 우리의 이웃이 되어줄 수 있고, 그리고 요즘에 이 땅끝 개념을 지리적인 개념뿐만 아니라 시간에도 대입을 합니다. 시간으로 대입하면 어디입니까? 우리의 세대 가운데 도저히 접근하기 힘든 세대가 어디예요? 말이 안 통하고 할 수 없는 세대가 다음 세대 MZ세대예요. 그러니까 세대 간의 땅끝은 어딘가? 우리의 젊은이 세대, 우리와 말이 통하지 않는 그들에게도 가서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세대를 이야기하고요. 또 땅끝의 개념 가운데 어떤 개념이 있냐면 관계의 땅끝이 있습니다. 히스기야에 있는 이사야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가 가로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그때 원방의 뜻이 땅끝이고요. 그 땅끝에 있었던 바벨론 이런 얘기들은 적군을 이야기합니다. 아시리아, 바벨론, 로마 적국들을 의지해요. 그러니까 마음의 장벽의 땅끝, 우리의 원수, 우리의 대적들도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행을 할 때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여행을 하면서 떠날 때에 땅끝까지 가야 되는데 그 땅끝은 지리적 땅끝, 시간적 땅끝, 마음의 땅끝, 관계의 땅끝, 우리를 미워하고 있는 원수와 대적과 우리와 우리를 대적하고 있는 모든 세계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사명을 품고 나아가되 그 말씀이 온전히 전하여 줄 수 있도록 땅끝까지 그 여행의 길, 그 순례의 길, 말씀을 증거하는 그 길들을 온전히 잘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안고 그 말씀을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주님께서 명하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 동네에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의 복음을 안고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 사명 온전히 이룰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모든 것을 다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넉넉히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목교회가 주님의 증인이 되어지는 예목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